안녕하십니까, 수련인 김영민입니다. 오늘은 어깨 운동 6가지 준비했습니다. 첫 종목 reverse pec deck fly 3세트 12회에서 20회 정도 할 수 있는 중저강도 무게 설정했습니다. 의자를 맨 밑에 칸으로 내려서 손등이 어깨선보다 위로 가도록 세팅합니다. 기본 포지션은 엉덩이를 뒤로 약간만 빼고 가슴을 패드에 살짝 붙인 상태에서 목에는 힘을 빼줍니다. 복부의 적당한 긴장감을 유지하며 손등 혹은 손날을 바깥으로 밀어주면 되는데 날개뼈가 전인되어 있는 상태를 유지하며 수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운동은 bent over lateral raise입니다. 앞에 운동과 마찬가지로 후면 삼각근 운동이고 동일하게 3세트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10회 정도 가능한 중강도의 무게를 설정했어요. 후면 삼각근 운동은 승모근의 중상부가 같이 사용되기 때문에 높은 중량으로도 운동할 수 있습니다. 후면 삼각근의 기능 중 상완골의 수평 외전을 이용한 운동이 앞선 두 종목이고요. 이 동작에서 중요한 점은 날개뼈를 전인 상태를 만들어 후면 삼각근을 최대 이완시켜주고 side lateral raise처럼 덤벨을 바깥으로 던져줄 때 수축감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상완골의 신전을 통한 운동도 있으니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여튼 bent over 자세를 만들어서 하체를 단단히 고정시켜 놓고 덤벨을 바깥으로 짧게 짧게 던져주세요. 다음은 메인 운동 하기 전 standing OHP로 어깨 체크했습니다. 60, 70, 80, 3세트 진행했습니다. 제 어깨 운동 루틴에 짧게라도 항상 들어가는 운동입니다. 여기서 전체적인 어깨 컨디션을 체크하고 평소 숭덩숭덩 들리던 무게가 무겁게 느껴진다면 스미스 머신으로 가서 고립 운동하고요. 컨디션 괜찮으면 이 종목 그대로 한 9세트 정도 냅다 갈겨버립니다. 이날은 잘 안 들려서 스미스 머신으로 넘어갔답니다. 네 번째 종목 메인 운동 스미스 머신 shoulder press입니다. 요즘 제가 즐겨하는 운동인데 협응근 제한하고 전면 위주의 어깨 근육만 사용하다 보니 OHP보다 무게는 더 적게 하는데 더 아프고 자극도 많이 오고 그러네요. 총 5세트 8에서 12회 가능한 무게에 설정했습니다. 그립을 약간 좁게 잡고 한 점으로 모으는데 집중했습니다. 날개뼈를 하강시켜놔서 팔을 다 펴지 않아도 삼각근의 완전 수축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머신이라 확실히 프리 웨이트보다는 신경 쓸 게 줄어들어서 해당 운동하는 근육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중요한 3대 운동과 같은 프리 웨이트로 몸의 밸런스와 기초 토대를 잘 다져놓고 부족한 부위나 발달시키고 싶은 부위는 머신 운동이나 다른 프리 웨이트들을 추가해서 운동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side lateral machine이랑 덤벨 사레레를 묶어서 슈퍼 세트로 진행했습니다. 사레레 machine은 12번 정도 가능한 무게로 빡빡하게 들어줬고요. 이어서 덤벨로는 안 들릴 때까지 가벼운 무게로 들어줬습니다. 사레레 machine 밑에 발판 높이를 조절하는 게 있는데 자신의 키에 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사레레 할 때는 어깨를 밑으로 최대한 하강시키고 들어 올렸을 때 어깨 충돌이 일어나지 않고 불편하지 않는 각을 찾아주시고요. 엉덩이 뒤로 빼고 상체 앞으로 약간만 숙인 상태에서 팔을 대각선 앞쪽으로 던져준다는 생각으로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이어서 하는 덤벨 사레레도 동일하게 살짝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바깥으로 던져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shoulder press machine과 plate front raise를 묶어서 슈퍼 세트로 진행했습니다. neutral 그립으로 최대 이완과 최대 수축을 가져가며 3세트 8번에서 12번 가능한 무게 설정했습니다. 이어서 하는 front raise는 10kg로 안 들릴 때까지 들어줬습니다. 마지막 운동이라 자극 위주의 볼륨을 뽑아줬고요. 이완보다 수축에 조금 더 신경 썼습니다. neutral 포지션에서 최대 이완을 가져가면 윗가슴도 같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므로 윗가슴이랑 전면 삼각근을 같이 신경 써주면서 프레스 해주세요. 마찬가지로 견관절은 하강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